어떤 나라에서는 금지가 되고 또 어떤 나라에서는 불에 태워졌답니다. 책이요. 얼마나 무시무시한 책이었으면 그런 대접을 받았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그 책이 그림 동화 책이었다라고 한다면. 안녕하세요. 딱 한 페이지 영어 원서의 윤재나입니다. 오늘 저희가 몇 페이지 들여다볼 그 그림 동화 책이 지금 딱 여기 있어요. 어떤 사연이었기에, 어떤 내용이었기에 그런 대접을 받았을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만 딱 봤는데 뭐 무시무시해 보이는 건 없는데, 그죠? 소들이네요. 그죠? 음, 아주 큰 어른 소는 아니고 새끼 소들인 것 같은데요. 크기가. 자, 아직 주인공 얘기는 아직 안 했습니다. 주인공은 he라고만 얘기할게요. 그가 함께 살았었던 나머지 쬐끄만 소들은 would run and jump. 보세요. 달리기도 하고 점프도 하고. 권투에서 butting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권투 선수들끼리 왜 머리를 맞대고 주먹을 교환하잖아요. 가끔 머리끼리 부닥칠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막 머리에서 막 피가 나기도 하고요. 이 butt란 단어가 어, 이렇게 머리나 뿔을 가지고 서로 이렇게 부닥치는 걸 갖다 butt라고 합니다. 물론 영어 좀 잘하시는 분들은 저게 담배꽁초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을 거예요. 여하튼 나머지 이 소들은 소니까 소스럽게 이렇게 열심히 소스러운 행동을 하는데 항상 이런 그림 동화책의 주인공은 아싸인 경우가 많잖아요. 갈매기 조나단도 약간 그렇고. 하지만 페르디낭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다. 이름을 딱 보아하니 저기 스페인 쪽의 친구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그는 그냥 조용히 앉아서, 그죠? 어, 꽃들의 냄새를 맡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아우, 이렇게 흐뭇해하고 흠뻑 지금 취해 있네요. 지금 눈 보세요. 맛이 갔어요. 자, 꽃을 좋아하는 숫소라. 언뜻 상상이 가지 않는데 요것 때문에 <laughs> 자, 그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가 있었답니다. 그죠? Favorite spot이 있었는데 그 목초지에서 코르크 나무 아래였대요. 그리고 그것이 그가 제일 좋아하는 나무였었고 그는 그 나무가 있는 그 그늘 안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꽃들의 냄새를 맡았다. 저라도 이러고 있었을 것 같은데 <laughs> 저쪽에서는, 그죠? 음, 소들끼리 막 서로 머리를 부닥치고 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그냥 남의 일인 것처럼 쳐다만 보고 있습니다.
Sometimes, 가끔씩 그의 엄마가 cow였는데 이제 아들에 대해서 걱정을 좀 했겠죠. 엄마는 걱정했어요. 아들이 혼자만 있으니까 얘가 좀 외롭지 않을까, 친구들이 없으니까. Why don't you run and play with the other little birds and skip and butt your head? 야, 너도 나가가지고 같이 놀면서, 그죠? 뛰기도 하고 머리도 한번 박기도 하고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이제 엄마가 이제 말을 하니까 페르디낭은 고개를 저으면서 아니요, 저는 여기가 더 좋아요. 그죠? <laughs> 그러면서 그냥 조용히 앉아가지고 꽃들 냄새를 맡을 수 있으니까요. 막 이랬다는 거예요. 전혀 뭐 문제가 되지 않죠, 여러분. 과연 이 페르디낭에게는 어떤 운명이, 정말 이 그림 동화책 결말을 딱 보시면 정말 황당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자, 제가 여기까지만 읽겠어요. 자, 그리고 국내에도 번역이 된 책입니다. The Story of, of Ferdinand. 그리고 작가는 먼로 리프라고 합니다. 어, 미국 작가고요. 이게 쓰여진 시기를 좀 알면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삼십육 년, 다시 말하면 이 차 대전이 촉발되기 직전에 쓰여진 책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 페르디낭의 이런 모습이 굉장히 평화주의적으로 보였다는 얘기예요. 당시에 각국은 일촉즉발, 전쟁의 어떤 분위기가 무르익었기 때문에 서로 으르렁거리기 바빴는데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분위기를 완전히 물을 뿌려버리는, 그죠? 이런 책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여겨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동화의 무대였었던 스페인에서는 이게 금지가 되었고 독일 나치즘에 의해서는 불에 태워졌다. 그죠? 굉장히, 그죠? 음, 뭐 이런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 아주 아주 옛날 책인데 그림하고 글이 굉장히 재밌고, 그죠? 요즘 딱 독자들이 읽어봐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동화책이 아닌가 합니다. 국내에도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죠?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아마 꽃을 좋아하는 소였나? 아마 그런 제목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장해 봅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